좋아하는 일을 해야 하는 ADHD. ADHD는 좋아하는 일과 싫어하는 일의 편차가 크다. 관심이 없으면 머리가 졸아버린다. 그러니 정신이 번쩍 들 만큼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한다. 좋아하는 일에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도 못할 추진력과 재능을 보인다. 전문의는 내게 재능이 매우 많다고 하면서 내가 일한 성과에 대해서 말해주면 깜짝깜짝 놀란다. 지나영 교수님은 나보다 훨씬 심한 ADHD인데 내가 보기에 마음의 상처는 내가 훨씬 심한 것 같다. 그분은 아버지가 남아선호 사상이 강하셨지만 엄마가 사랑이 많고 따뜻하고 긍정적이셨다. 그리고 부모가 무엇이 되라고 과하게 요구하고 옥죄는 것이 없었다. 그 집 사정을 잘 모르겠지만 아버지가 난리를 쳐서 가족들이 도망다녔다고 하는 것을 보면 가정에서 폭력이 없었던 것은 아닌 것 같았다. 그리고 가난하게 자랐다고 했다. 그분도 미국에서 심리치료를 받고 계시고 지금도 상담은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고 한다. 사람들은 그렇게 가난하게 자라고 ADHD가 심한 지나영 교수님이 어떻게 의사가 됐는지, 그것도 그 이름도 유명한 존스홉킨스 의사의 조교수까지 되었는지 궁금해한다. 교수님은 운 좋게 의학이 적성에 맞았고 정신이 번쩍 뜨일 만큼 재미있었다고 한다. 그래서 의사가 된 것이지 성공하려고 된 것이 아니고, 의사는 아주 많은 헌신과 노력과 희생을 요구하는 직군이기 때문에 단지 공부 잘한다고 성공한다고 의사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했다. 한국에서는 의사가 되는 것이 정말 능력자여야 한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도 머리가 좋아 공부도 잘해야 하는데 의사의 조직도 일종의 관이라서 조직에서 잘 기능하는 그런 센스도 있어야 하고 돈도 있어야 뒷바라지가 가능하다. 여러 가지가 다 맞아야 의사가 될 수 있다. 그런데 나는 의사 중에 힘들어서 그만두고 전향한 사람도 가끔 본다. 공부를 잘해서 의사가 되었는데 적성이 안 맞아서 번역을 하는 사람을 보았다. 나는 어려서부터 책 읽는 것을 아주 좋아하고 글 쓰는 것도 좋아했다. 철학, 심리, 문학, 역사, 종교에 흥미가 많았는데 대학은 법대로 가서 내내 졸았다. 나는 그 시간이 정말 아깝다. 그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했으면 얼마나 좋고 재미있었을까. 지금쯤 정말 더 능력 있는 사람이 되었을지도 모른다. ADHD의 뇌가 미래형 뇌라고 진화론적으로 말하는 의사들이 있다. 지금 세상이 달라지고 다양한 관심사를 이어서 협업하고 기존의 전통적인 전문직이 사라지고 있고 5년 후 10년 후에 먹거리를 알 수 없고 문제 해결 능력이 필요한데 늘 문제에 둘러싸여 자신의 문제 해결로 고통받는 ADHD는 타고나기를 해결사로 태어난 부분이 있다. 나도 회사에서 문제 해결을 잘하는 편이고 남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를 보고 바로바로 아이디어를 내는 부분이 있었다. 그런가 하면 아무리 장래성이 있고 필요한 공부라고 해도 흥미 없는 것은 5분을 집중하기가 힘들고 성과도 없다. 책을 보면서 자동으로 멍을 때리는 것이다.
그러니 ADHD들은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을 해야 정신을 차리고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소통이 안 되고 주제가 자기 머리 안에서 자체적으로 전환돼요. 남들이 생각의 속도를 따라가기 힘들기 때문에 혼자 하는 일, 창의적인 일을 해야 한다. 처음에는 여러 가지 시도를 해야 하고 시행착오가 있고 경제적으로 자리 잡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자신에게 잘 맞는 것을 찾기만 하면 누구보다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한다. 추진력과 집중력이 있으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것도 과몰입하는 성향이 매우 커 산출물이 압도적일 가능성이 높다. 흥미가 자주 떨어지는 것이 흠이긴 하지만 ADHD들이 힘들어하는 일은 암기하는 일, 절차적인 일, 계산하는 일 이런 일들인 것 같다. 나는 그래도 암기를 곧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관심 있는 것만 그냥 머리에 들어오고 그렇지 않은 것은 정말 머리에 안 들어가서 괴로웠다. 내가 성경을 줄줄 외면서 이야기를 하면 목자님이 다 암기를 하는 거냐? 하고 묻는데 그냥 읽으면 기억이 나는 것이다. 그런데 관심이 없으면 백날 읽어도 머리에서 밀어내는 느낌이다. 그러니 ADHD가 싫어하는데 돈 때문에 일을 한다는 것은 실패와 고통을 예약하는 일이다.